요셉이 죽은 뒤 경희는 모자수와 솔로몬을 돌봐주고 있던 선자를 대신해 위암에 걸린 양진을 극진히 돌봐주었지만 몸과 마음이 황폐해진 양진은 죽기 전 선자가 자신을 제대로 돌봐주지 않았다며 마음에 감춰둔 원망을 풀어놓으며 또 한수를 노아의 아버지로 인정한 선자의 잘못된 선택이 결국 노아를 죽게 만든 것이었다고 말합니다. 갑작스레 속내를 드러낸 엄마에게 화가 났지만 곧 후회하고 용서를 구하는 선자. 그렇게 엄마는 생을 마감합니다. 그리고 양진의 장례식에 온 한수는 자신의 아내가 죽었다며 마치 마지막 꿈을 이룰 때가 왔다는 듯 아직도 선자와 함께 하기를 원하며 미련을 버리지 못합니다. 한편 양진의 장례식 이후로 어른들 모르게 관계를 가지던 솔로몬과 하나, 똑똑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였지만 결국 바람둥이 엄마가 떠나고 난 후 동네 사람들에게 문둥병자 같은 취급을 받으며 자란 그녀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였고 매일 술을 마시지 않고는 살지 못했죠. 결국 도쿄로 떠나 여러 클럽을 돌며 호스티스로 일하다 몇 년 뒤 에스코가 남자들을 목욕시켜주는 가부키초의 터키탕에서 일하는 하나를 찾았을 땐 너무 늙어버려 알아보기도 힘든 얼굴이었고 게다가 에이즈에 걸려버린 후였죠. 스스로 솔로몬의 더러운 꽃이라던 하나는 엄마를 이기적인 여자라 했지만 자신도 엄마 못지않게 이기적인 인생을 살아갑니다.